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주신 평화, 그친 전쟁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하마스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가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세계는 곳곳에 전쟁과 분쟁이 발발하고 국내 정치 또한 불안합니다. 지도자들은 대놓고 범법, 범죄하고도 당당하다는 듯이 행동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력을 쟁취하고 유지하려고 합니다. 스스로 자행한 범죄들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잊히고 괜찮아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독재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안팎의 전쟁이 끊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Why? 왜 그럴까요? 사무엘하 7장 1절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수없이 많은 전쟁을 했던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평화, 평안을 주셨습니다. 지금도 싸우고 전쟁하는 자들은 주님이 주신 평강이 없어서 계속 싸우는 것입니다. 얻어야 하는 것이 있기에 싸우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땅의 평화를 이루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이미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임하시면 평강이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의 오심이 곧 평화입니다. 이사야 11장 6절에서 9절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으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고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는 것, 이것이 평화입니다. 예수님이 오심은 이 평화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전쟁이 그치지 않는 이유는 그들 마음에 예수님의 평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주신 참빛, 걷힌 어둠, 주신 믿음, 그친 의심, 주신 칭의, 그친 정죄, 주신 생수, 그친 갈증의 도를 모르기 때문에 계속 싸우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참빛을 비추면 어둠이 걷히고 믿음을 주시면 의심이 사라집니다. 예수님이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시니 정죄함이 없고 그를 믿고 마르지 않는 생수를 얻은 자는 더 이상 갈증이 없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님께서 이미 평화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 죄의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더 좋은 무엇을 가져야겠다는 마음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어떠한 형편에서도 자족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탐욕도 없고 미워할 것도 싸울 것도 없습니다. 이 땅에서 줄 수 없는 평강, 하늘의 기쁨과 평강이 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4장 7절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지배하면 분노하거나 싸울 일이 없습니다. 세상 모든 것은 이 평강을 뺏을 수 없습니다. 내 안에 이 평강이 임했다면 산들이 변하고 바다가 요동쳐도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면 전쟁은 끝입니다. 다른 사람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 할지라도 내 영혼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늘에서의 상이 크기에 평안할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는 법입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을 때 용서, 친절, 선한 위로, 기쁨의 찬양과 감사, 평화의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평강이 있으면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맺고 전쟁을 그칠 수 있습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때도 헤롯 왕, 빌라도, 가이사 등등 엉터리 왕들, 지도자들이 많았습니다. 권력을 오남용하고 불의와 불법을 자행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싸우고 전쟁하고 춤값 하나로 의인 세례 요한의 목도 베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나? 제자들은 무엇을 했나? 교회는 무엇을 했나를 살펴보면 how, 지금 우리도 어떻게 해야 할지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시절 직접적으로 정당이나 세력을 만들어 싸우기보다는 병든 자를 고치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저는 자를 걷게 하시고 율법과 예언서의 핵심 주의 복음을 가르치시고 십자가의 길로 가셨습니다. 제자들도 대주재여 외치며 땅이 흔들리는 기도를 했고 그래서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통치와 의로움에 굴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불의한 정치 세력에 맞서 싸우거나 비방하는 데 시간을 뺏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복음 전파와 구제 등에 전념했습니다. 우리도 세상의 불의한 이야기에 분노하고 화가 나지만 우리의 본분을 다해야 합니다. 성경 읽고 기도하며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분노하기보다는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군왕들이 나서며 주를 대적합니다. 그런 것을 볼 때마다 악한 자들이 승승장구하는 것 같지만 그들과 싸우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보응하실 것이다. 결말은 이미 나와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받은 사명을 다하며 우리의 평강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악한 자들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참빛을 비추고 그리스도의 평강을 나눠주면 그 사람이 사는 세상은 평화로운 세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가 딛는 모든 곳이 주께서 함께 하시는 곳이 되고 그는 무엇에도 빼앗기지 않는 평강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각 사람에게 평강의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이 전쟁을 잠재우는 비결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